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인호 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를 타고 싶으신데 잔고장 때문에 머뭇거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우선 예방정비 차원으로 800만원가량 수리가 된 차량인데요. 정비 내역서까지 보유 중인데 여기에서 좀 굵직한 것만 설명드리면은 연료펌프 계열과 EGR 쿨러 계열과 거기에 배기 후 처리 장치까지 완벽히 정비가 된 차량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이 17년식으로 넘어오면서 디스플레이가 와이드해진 점까지 메리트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키로수는 14만 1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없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지금 다크 그레이 색상의 실내는 그레이이기 때문에 이 투톤의 디자인 역시나 멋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블랙 휠까지 되어 있고요. 겉에 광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금액 궁금하시죠? 지금 17년도 금액 아닙니다. 14, 15년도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1440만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금액적으로도 훌륭했고 디자인, 정비 이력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저랑 같이 외관부터 한번 영상으로 보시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다크 그레이 요즘 떠오르는 색상이죠. 거기에 이어서 관리까지 쉽다고 하면은 이 색상 선택 당연히 하지 않을까 싶은 차량이고요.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 진짜 <laughs> 유리알 같은 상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전면부 봤을 때 이 디스커버리사 같은 경우에는 당장이라도 울퉁불퉁한 길이나 요철에서도 거리낌 없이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전면부의 모습 충분히 엿볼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외관의 다크 그레이와 범퍼의 블랙 포인트가 조금 더 디자인에서 우월함을 뽐내지 않았나 싶고요. 이어서 본네트 가운데 쪽 보여드리면 에어백이 있는데요. 1차 충돌 이후에 2차의 충돌 방지도 예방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까지도 신경을 썼고요. 저랑 같이 조수석 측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아주 비싼 타이어죠. 피렐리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잔유량도 많이 남았습니다. 둘 다 7, 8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랙 휠로서 와, 측면부에서의 멋들어짐 또 한 번 맛볼 수가 있겠고요. 휠기스도 진짜 경미한 거 말고는 양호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18인치 휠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사이드 미러에 카본 포인트로서 조금 더 멋을 표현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는 글라스 루프로서 주행하시는 분들의 개방감까지도 챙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필러 쪽 보여드리면은 측면부에서 어떻습니까? 크롬 포인트가 없네. 그래서 조금 더 일체감 있는 디자인을 가져갈 수가 있지 않을까 싶었고요. 저랑 같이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뒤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외관에서도 블랙 포인트와 지금 테일 램프 디자인 일체감 충분히 느껴지고 있고요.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도 깔끔한 부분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양쪽으로 싱글 팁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의 디퓨저마저도 오프로드의 감성을 충분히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현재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죠. 그리고 트렁크 공간성도 훌륭합니다. 이어서 지금 내장재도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라고 말씀 한번 드리고요. 2열 폴딩 하실 때 앞으로 가지 않습니다. 이 오른쪽에 레버를 당기셔가지고 폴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스페어가 탑재가 되어 있었고요. 지금 트렁크 플라스틱 포인트들도 크게 기스 없는 점 말씀 한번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정비 잘 되어 있었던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봤습니다. 실내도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볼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영상으로 보였을 때 어떠십니까? 이 그레이와 G색의 투톤 인테리어 충분한 조화로움을 엿볼 수가 있었고요. 지금 크롬으로 인해서 고급스러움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차량 탑승해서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 다 보유 중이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핸들 뒤편에 버튼식 시동이고요. 제가 장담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찍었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중에 시동 걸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느낌 제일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 한번 드리고요. 지금 실내에서의 잔진동 진짜 느껴지지 않습니다. 정비가 잘 되어 있는 만큼 컨디션이 훌륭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지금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14만 1642km고요. 지금 RPM도 정말 안정적입니다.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떻습니까?
핸들 사용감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요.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기능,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편에는 paddle shift 탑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뒤편에는 오토 레인 센서와 왼쪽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 넘어오시면은 전좌석의 window, auto window에 child lock 기능까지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싸구려 스피커 아닙니다. 메르디안 스피커로서 실내에서의 고급스러운 음질까지 즐길 수가 있겠고요. 자, 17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메리트가 뭐냐고 하면은 디스플레이가 와이드하게 바뀐 점이죠. 지금 신형틱함 충분히 뽐내고 있고요. 이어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화질이고요. 가이드라인까지도 정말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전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홈키로 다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넘겼을 때 In Control Apps 있는데요. 핸드폰과 연결하셔가지고 티맵까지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실 건데요. 에어 벤트 밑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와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는 오토 스탑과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옵션, 그 밑으로는 다이얼식 기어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컵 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mrest인데요. 지금 USB 포트 2개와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에는 ECM 룸미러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글라스 루프인데요. 열고 닫는 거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한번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닫을 때는 전혀 문제 없었고요. 열 때는 약간의 떨림은 있었지만 작동은 잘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장재도 깔끔했었고요. 지금까지 1열 봤으니까요. 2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2열 넘어왔습니다. 2열의 시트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때가 많이 탈 법한 시트의 색깔이지만 어떻습니까? 깔끔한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지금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컵 홀더 2개와 약소한 수납 공간, 그리고 가운데에 에어 벤트 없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 B pillar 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가깝게 바람을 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디스커버리 차량들은 에어백이 많습니다. 본네트뿐만 아니라 A pillar, B pillar, C 필러에 각각의 에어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성에 포인트를 줬다고 말씀 한번 드리고요. 자, 지금까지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정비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 실내 봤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엔진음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유압식으로 개폐를 할 수가 있고요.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영상으로 한번 쓱 보였다시피 엔진도 떨림 없었고요. 현재 이 디스커버리 차량은 국산차로는 싼타페 정도의 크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비교해 봤을 때 디자인적이나 정비 이력이나 가성비면이나 어디 하나 끌림이 없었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1,440만원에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정비 잘 된 이 차량 망설이지 말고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들 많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